아유, 안녕하세요. 캠핑카 소소한 캠핑카의 서재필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명절 잘 쉬셨나 모르겠네요. 아, 이거 뭐 시켰는데 뭐 되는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공장 여기저기 둘러보니까는 라면 한 그릇 있네요. 2일날인데 오늘 2일이죠, 2일. 아침에 손님 6팀, 그리고 지금 또 이제 가시는데 3분, 4분이 오셨는데. 근데 웃긴 얘기 한마디 해드릴까요? 손님들이 스타렉스 보러 오셨다가 구조나 뭐 이런 거 보시고 다 마음에 드신대요. 그리고 가격도 좋고. 그러다가 중간에 받쳐져 있는 차를 봐요. 이제 이스타나를 보면서 그러는 거예요. 이스타나가 공간이 되게 넓다. 막 이러고 얼마냐고 막 물어보고 뭐 하여튼 다 물어보고 그래요. 그래서 설명을 많이 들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결정적인 얘기를 제가 하죠. 스틱입니다. 그러면은 뒤도 안 들여다보고 가요. <laughs> 그러고 스타렉스 다시 와서 스타렉스 살라고 그래요. 그 이유는 역시나 이제 나이를 드신 분들이 스틱을 운전하기가 굉장히 힘들다 이렇게 보고, 저도 어르신들한테는 추천 안 해요. 이스타나 몰기가, 스틱을 몰기가 안 해보시는 분들은 못해요. 이스타나 공간은 되게 좋죠. 저분들 이제 가시네. 설명하다 보니까 라면이 다 불었네. 아유. 이게 라면 먹을 때는 김치가 있어야 되는데 김치가 없으니까 참 뭔가 좀 섭섭하네 이거.
어제 그제 이틀 밤까지 눈이 많이 왔는데 손님들이 제법 왔다 갔어요. 그래도 손님들 오시면 취향이 그래요. 몇 인승이냐, 세금은 얼마냐, 뭐 연세금이 얼마냐, 뭐 개소세가 얼마냐. 자, 1년 세금 스타렉스는 58,000원입니다. 분기당. 배는 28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인승, 4인승 구조 변경을 신청하시는 분들한테는 12인승이 좋습니다. 앞에 3열, 뒤에 1명, 이렇게 해서 4인. 그 다음 3인 하려면 11인승 구조가 또 좋아요. 워스크루가 돼요. 워스크루는 뭐냐면 운전석, 조수석 사이에 공간이 조금 비어 있어요. 거기서 이렇게 뭐 개구멍 넘어오듯이 이렇게 넘어오면은 되는 구조. 그래서 3인 구조. 3인 구조는 잘 안 하시더라고. 근데 4인이 많지. 그리고 세금은 국가에서 지정한 세금이 11인승, 12인승은 58,000원이에요. 승합, 화물. 아니, 승합. 네. 화물은 5밴을 기준했을 때 28,000원. 그리고 개소세가 구조변경 비용이 얼마냐고 알짜? 얼마냐고 물어보는데요. 구조변경 비용은 차량가액에 따라 틀려요. 어떻게 틀리냐면 여기가 맨 밑에 보면 차량 금액이 나와 있어요. 총 금액. 이 금액에 비례를 해서 약 4%를 계산하시면 돼요. 그러면 2천만 원이다, 차 가격이. 근데 2010년식이다. 그러면은 오래됐잖아요. 65만원 정도 나옵니다. 구조 변경, 개소세, 교육세, 부가세 다 포함해서 운행 저기 그게 뭐야, 저 구조 변경 대행비까지 다 포함해서, 예. 그렇게 나와요. 그리고 2020년식은 차 가격이 더 뉴 뭐 이렇게 계산하고 스타리아 계산했을 때 구조 변경 비용이 11, 12인승이나 어반이나 뭐 거의 비슷합니다. 차량 가액이 조금씩 틀린데 차량 가액이 비쌀수록 구조 변경 비용도 비싸다. 개소세가 비싼 거죠. 개소세.
대략 얼마 나오냐? 예상하는 비용이 180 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우 짜. 아, 김치 없으니까 섭섭하네. 라면은 다 먹었으니까요. 나가서 한번 둘러볼까요? 뭐가 있는지. 1월달 출고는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라면도 한 그릇 했고, 날씨도 좋고, 바람은 불고. 이스타나 구경하러 갈까요? 이스타나? 라면 먹을 때 김치가 없으니까 좀 진짜 섭섭하네. 휠은 18인치 휠로 교체가 됐습니다, 이 차는. 그리고 엔진룸 방음도 됐어요. 스틱입니다. 냉장고도 있고요. 시트도 새로 해놨고, 엠보싱도 저 끝에까지 다 해놨어요. 자, 이제 키로수를 보러 갈까요? 자, 팔걸이도 해놨어요. 추워. 키로수는 27만 7791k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연식은 2000년식이에요. 어? 뭐가 샥 잠기는 소리가 났는데? 와, 씨야! 잠겼다. <laughs> 그래서 내가 잠길까봐 요거를 열어놨지. 어? 누가 또, 아이, 아저씨들 여기 또 들어갔었네. 자, 이렇게 돼서 저도 좀 올라갈게요. 여기는 방수합판을 깔아 가지고 지금은 괜찮습니다. 여기는 냉장고는 45리터가 되어 있습니다. 팔걸이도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싱크대 수전이죠. 아직 물통은 갖다 넣진 않았는데, 자, 보시면은 펌프도 다 있어요. 외부 샤워기도 이제 설치가 됐고요. 있죠? 이렇게 해서 물통만 갖다 넣으면 되고, 전자레인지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전기의 사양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, 300A 100% 지금 태양광이 있어 가지고 다 돼 있습니다. 실내등, TV, 냉장고, 인버터 이렇게 세 개를 같이 돼 있고요. 100% 지금 인산철 배터리가 100% 되어 있습니다. TV도 24인치 장착이 되어 있고 커튼도 되어 있습니다. 커튼도 이쁘게 다 됐죠. 그리고 불은 LED 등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배터리 통입니다. 배터리 통, 배터리 이렇게 돼 있어요. 인버터하고. 누가 또 여기 신발 또 신고 올라가서 또 구경해서, 아 정말 매너들. 무시동 히터는 여기 장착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마감은 출고하기 전에 이제 장판으로 싹 깔을 거예요. 다음 차 이스타나, 이것도 역시나 이스타나예요. 아, 이거는 그 6915 차량입니다. 이 차는 이렇게 테이블이 되어 있어요. 중간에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게끔 중간중간에 테이블은 다 있습니다. 이것도 LED 등까지 TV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시트랑 그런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수납함이 잘 되어 있어요. 시트도 이렇게 방음, 단열, 엠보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. 스피커도 네, 되어 있고요. 추워. 수납은 되게 좋습니다. 이 밑에가 전부 다 수납이에요. 4인이나 뭐를 했을 때도 가능합니다. 이 차를 4인으로 하려고 그러면 중간에 의자를 또 만들어야 돼요. 2인승이 더 올라가게. 그리고 태양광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눈이 쌓여 있네. 여기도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그냥 놔둬도 그냥 충전이 됩니다. 아유, 바람 징그럽게 부네.
또 한 대의 차량은 제가 계속 타고 다니는 차인데요. 이 차예요. 이 차는 전기장치 제가 지금 운행 중이라 TV를 설치는 안 했고요. 커튼까지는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필요하신 분이 생기시면 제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전기장치는 이 밑에 다 들어가 있어요. 뭐 싱크대랑 뭐 이런 거 <laughs> 막 시골 갔다 오고 막 이거 타고 다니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, 예, 커튼도 여기 2열까지는 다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쪽도, 예, 커튼이 있고, 중간문 열면 이렇게 안 보이게 다 닫을 수 있게끔 커튼을 설치를 했어요. 요것도 역시나 태양광은 있습니다. 공간이 넓은 거는 이스타나만큼 되어 있는 게 없죠. 연식이 좀 오래됐어도, 아 추워. 연식이 오래됐어도 이스타나만큼 좋은 게 없어요. 공간 활용도는 최고입니다. 아이고 추워. 우리가 이스타나를 손님들이 보러 오시면은 금액적으로 뭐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차를 사올 때 보통 한 600, 700만 원의 업자가로 사요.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수리를 하겠죠. 한 300에서 400 들어가는 차도 있어요. 그래서 수리는 다 해놓은 상태고, 저희가 이제 그 실내를 꾸미는데 약 한 1,000만 원 정도 들어가요. 실제로 해보시면 1,000만 원이 안 들어가게 할 수도 없습니다. 그 정도 다 들어가요. 800에서 1000. 심하게 작업하시는 분들은 1200. 그 정도 들어가면 봐요. 600에 300에 1000만원. 이렇게 하면은 1900이에요. 근데 저기에 구조 변경하고 이전 비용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 하는 거라 2000은 받아야 돼요. 우리 사장님들이 직접 스타렉스나 이스타나 꾸며보면 이제 그 정도 금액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쉽게 접근하려고 한 500만 원이면 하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스타나를 접근을 하면 못해요. 일단 500에 샀다 치고요. 아, 그리고 저거는 저 차 세대는 그 DPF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서울 사대문 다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서울, 경기 전부 다 들어가서 그 환경법에 걸리지 않게 다니실 수가 있어요. 키로수는 좀 사악하게 많지만 고장률이 없다. 스타렉스보다도 고장률이 더 없다. 그리고 노멀이에요. 터보가 없어서 최대 키로수가 120에서 130 밖에 안 나가요. 잘 안 나간다. 단점은 스틱인데, 막히는 길이 있으면은 좀 무릎이 아플 수 있다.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팔기가 좀 부담스럽다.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스타렉스를 이스타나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그 스타렉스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. 스타렉스 왜 좋냐면 어르신들은 스타렉스가 좋은 게 오토예요, 전부 다. 그래서 스타렉스가 좋고요. 젊으신 분들은 아직 도가니가 좀 썽썽하신 분들은 그냥 이스타나 정도는 몇 년 동안 타고 있어도 뭐 크게 무리가 없으면, 이스타나를 4인승 구조 변경 해 가지고 타면 공간 활용도는 최고다. 이 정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밖에 나갔다 왔더니 콧물이 질질 나네. 자, 오늘 2월 2일인데요. 오전에 손님들이 좀 많이 왔다 가셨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오후니까 또 뭐 산에 가든 뭐 어딜 가든 갈 데가 없지만, 갈 데가 없네요. 어딜 가려고 해도 갈 데가 없어요. 주말이면 참 무료합니다. 심심하고. 저도 다음 주부터는 좀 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해야 되겠어요. 맨날 여기만 나와 있으니까 환자 같아요. 환자. 일에 미쳐서 사는 환자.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우리 사장님들 좋아요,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시고 여기저기 널리 퍼져서 알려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다녀가신 손님들 잘 내려가시고, 자, 건강 유의하시고, 저 운전하시는데 조심해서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